회계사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54회 공인회계사 시험에 최종 합격한 경희대학교 13학번 남윤호라고 합니다. 돈에 관련된 일은 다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의 돈에 관련된 일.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회계사들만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회계감사라는 거예요. 이 회계감사라는 게 뭐냐. 기업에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존재해요. 주주, 채권자, 기업에 세금을 부과하는 정부, 진짜 넓게 봐서는 이 기업에 투자를 할지 말지 의사결정을 하고 있는 잠재적 투자자분들까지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분들이 기업에 대해서 정보를 알아야 되는데 그 정보가 쓰여 있는 이 표가 재무제표라는 거예요. 재무제표. 쉽게 말하면은 재무제표라는 게 기업의 장부, 기업의 가계부, 이런 건데 이거를 기업이 직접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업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이 장부가 정확한 정보를 모두 담고 있나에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죠. 기업이 직접 쓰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렇다고 해서 직접 팩트를 체크할 수는 없으니까 현실적으로 비용 문제도 그렇고 시간 문제도 그렇고 이 사이에 이제 끼어서 이 재무제표의 공정성에 대해서 의견을 내주는 업무를 하는 것이 회계감사고 그것이 회계사들이 하는 업무 중에 가장 주요한 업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돈에 관련된 업무, 세금 업무라든지 IPO, 그냥 다양한 컨설팅, M&A 업무 등 정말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하루 일과.
네.
네. 사실 저는 군대를 벤치마크 삼았어요. 7시 기상, 11시 취침. 이것만큼은 그 사이에 쉬는 날이든 공부를 조금만 하는 날이든 확실하게 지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7시에 무조건 기상을 해서 어머니가 차려주신 아침밥 먹고 12시까지, 점심 12시까지 이제 점심 먹고 나와서 12시까지 오전 공부하고 점심 먹고 1시간 정도 휴식하다가 또 1시부터 6시까지 오후 공부하고 저녁에는 1시간 반 정도 저녁 먹으면서 부모님과 얘기도 좀 나누고 조금 쉬고 그리고 한 9시까지 이제 마무리 공부하고 항상 운동을 꼭 했어요. 1시간 정도. 네, 그렇게 해서 11시에는 반드시 취침을 했었습니다. 네. 저도 청연제, 저도 고시반에 3개월 정도, 3, 4개월 정도 공부를 했었는데, 정말 너무 그거 덕분에 공인회계사 공인회계사를 최종 합격했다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때 이제 거기를 청연제를 들어간 게 제가 한창 공부가 안 되던 때였어요. 어느 순간 누군가 날 잡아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이게 절제가 안 되더라고요. 공부를 하는데. 이제 그래서 그때 청연제를 들어갔는데 일단 싫어도 좋든 싫든 무조건 8시 50분까지 출석 체크를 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아무리 공부가 안 돼도 9시 반까지는 꼭 공부를 하고 나왔어야 됐고, 근데 그렇게 누군가가 잡아준다는 게 의지가 약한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선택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너무 외로웠고, 그 외로움 때문에 슬럼프도 왔었고, 그 외로움이 저는 가장 힘들었어요. 그거를 극복한다는 게. 네, 저는 그 외로움을 극복하려고 노력을 저도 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저만의 꿀팁인데 이거는 저 자신과 되게 많이 대화를 했어요. 뭐 윤호야 오늘은 뭐 했어? <laughs> 예, 뭐 약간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예. 근데 저는 거기서 되게 외로움을 많이 극복했어요, 실제로. 예. 적기라기보다 국룰이 있어요. 약간 암묵적으로 다들 <laughs> 국룰이 있는데 2학년까지 학교를 다니고 1년 휴학하고 1차를 보고 뭐 만약에 붙으면은 또 휴학해서 2차 동차 보고, 보통 다들 유예로 넘기시니까 그 내년에 유예를 합하고, 만약에 1차 떨어지면은 뭐 계속 이렇게 하고, 가장 좋은 나이는 2학년 하고 1년 휴학하는 그때 진입하는 게 가장 부담도 없고 공부하기에도 가장 좋은 시기다.
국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했고 대다수의 사람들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저는 2년 반 공부해서 붙었고요. 초시 때 이제 1차 공부를 한 1년 2개월 정도 잡고 딱 1월 1일에 시작했거든요. 2017년 1월 1일에 딱 공부를 시작했는데 그 초시 때는 사실 기본 강의 양이 너무 방대해요. 그래서 그 기본서를 보기에도 너무 벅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서가 중요하니까 기본서만을 계속 봤고, 그 이후에는 심화를 조금 건드려 보긴 했는데 뭐 사실 안 건드린 거나 마찬가지로 그냥 살짝 건드려만 봤고, 바로 객관식을 넘어갔는데 또 객관식 양도 너무 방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정신없이 그 1차 초시 때를 달려왔던 것 같은데, 기본서 안에 다 들어있어요. 결국에는 내가 막 나중에 아 이거 진짜 안 배웠는데, 아 이런 거 진짜 본 적이 없는데 <laughs> 라고 생각하고 기본서 찾아보면 결국엔 다 있어요. 그 안에. 기본서가 그만큼 중요한 거고, 또 반복학습. 이게 양이 너무 많으니까 내가 오늘 한 거 내일 까먹어요. 이거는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결국에는 반복학습하면은 조금 더 기억이 오래 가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기본서 복습이 그만큼 중요하다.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확신이 있었는데도 긴장이 되더라고요. 진짜 혹시라도 하는 마음이. 그래서 사실 그 딱 합격이라는 두 글자를 봤을 때 기뻤다기보다는 안도의 한숨이 먼저 나왔고, 먼저 내가 어쨌든 목표를 했던 거를 달성을 했고, 내가 진짜 어릴 때부터 꿈꿨던 그 직업을 결국에는 갖게 됐고, 여기서 오는 제 성취감? 이런 게 진짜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크더라고요. 있는 애인 보내지 말고 없는 애인 만들지 말라. 연애를 해야겠다, 외롭다 해서 직접 찾아다니는 연애를 한다? 저는 사실 이건 반대예요. 왜냐면 그만큼 또 새로 시작하려면은 어쨌든 연애도 사람과 사람의 일이기 때문에 때 오고 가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사이에서 공부할 시간도 조금 뺏기고 이러니까 연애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하라. 딱히 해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 사람 마음이라는 게 흘러가는 대로니까. 취미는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운동을 좋아해서 무조건 <laughs> 공부도 9시에 끝냈고, 취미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푼다? 그럼 되게 긍정적으로 수험 생활을 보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첫 번째는 게임 좋아하시는 분. 게임을 이렇게 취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공부 10시, 11시에 끝내고 하루에 한 판만 하고 자야지 이렇게 처음에는 잘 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진짜 한 판 하고 뿌듯하게, 아 오늘 공부도 열심히 했고 게임도 한 판 딱 깔끔하게 끝냈다. 근데 이게 오래가지 않아요. 그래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론 진짜 내가 너무 자제력이 좋다, 한 판, 두 판 이렇게 정해놓은 게임 판수를 그냥 딱 하고 끝낼 수 있다 이러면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그런 자제력이 거의 없으시니까 이제는 자기 머리에 대해서 굉장히 약간 자신감이 있으신 분. 불과 3시간 전에 본 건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약간 자기 머리에 더 이렇게 자신감이 있으신 분들은 아, 이거 어제 봤으니까 오늘 복습 안 해도 돼. 아, 이거 복습할 때 진짜 열심히 했어. 이거 까먹을 수가 없어. 이렇게 생각해서 약간 복습을 소홀히 하실 수도 있고, 아까 말했듯이 양이 워낙 방대해요. 절대 이해만으로 될 수 있는 시험도 아니고 한두 번 봐서 다 습득할 수 있는 분도 아니고, 그래서 너무 머리에 이렇게 자신감 있으신 분들은 자기 자신을 좀 믿지 마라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두 가지 부류분들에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공인회계사 시험이란 인내의 시간이다. 저는 그렇게 한 문장으로 정의하고 싶어요. 털어놓을 데도 없고 진짜 힘들어요. 심적으로나 내 육체적으로나 진짜 힘든데, 이 시험이 진짜 특출난 머리를 요구하는 시험도 아니고 진짜 특별하게 선택받은 사람들만 합격할 수 있는 시험도 아니고, 진짜 누구나 그냥 버티면은 누구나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신만의 루틴대로 일정하게 가시는 분이 최종적으로 승자 합격을 한다. 요새 말로 존버를 하면 할수록 합격 확률은 높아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남들 20대 가장 좋은 시기에 남들은 친구들이랑 술 먹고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귀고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을 때 솔직히 그거 보면서 굉장히 외로우실 거고, 근데 저는 미래를 위해 현재를 포기하는 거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멋있고 존경스럽고 대단하다고 찬사의 박수를 진짜 보내드리고 싶어요. 언젠간 이 고생 끝이 나고 합격이라는 결실을 맺어서 가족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나 자신에게도 떳떳한 사람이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기원하고, 시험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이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기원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항상.